로봇 청소기는 최근 몇 년간 가장 인기 있는 가전제품 중 하나로 이제는 많은 분들이 편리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게다가 매년 빠른 속도로 업그레이드된 스펙과 새로운 기능을 갖춘 제품이 쏟아지면서 편리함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노써치에서도 4년 넘게 수십 개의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면서 이 점을 확실히 체감하고 있는데요. 아쉬운 점이 딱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바로 해외 브랜드 제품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AS 관련 불만 후기가 많은 것과 앱 사용이 익숙하지 않거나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설치하고 사용하기에는 다소 난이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주변에서 로봇 청소기를 골라달라는 질문을 너무 많이 받기도 하는데요. 추천 제품을 알려주면 LG 아니네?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AS 잘 안 될 것 같아서 좀 그런데 LG 제품 중에 괜찮은 걸로 골라줘 라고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기존 로봇 청소기에서 아쉬웠던 이 두 가지를 완벽하게 해소한 LG 로보킹 AI 올인원을 리뷰해보았습니다. 본격적인 리뷰 전에 로봇 청소기 시장과 트렌드를 이해하면 좋은데요. 국내 로봇 청소기 시장은 국내 대기업 제품보다 중국 브랜드의 제품이 인기가 많았습니다. LG에서도 로봇 청소기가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흡입 전용 모델과 물걸레 전용 모델에 집중하였고, 요즘 대세가 된 먼지통 자동 비움과 물걸레 자동 세척, 건조 기능이 포함된 올인원 모델은 없었기 때문인데요. 24년 8월 LG에서도 드디어 올인원 모델 로보킹 AI 올인원을 출시하였습니다. 여기에 경쟁 브랜드와는 비교할 수 없는 확실한 AS와 로봇 청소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사용할 수 있도록 설치, 청소, 관리까지 해결해주는 all free 시스템을 도입하여 기존 제품과 확실한 차별점까지 갖추었습니다. 그럼 노써치 로봇 청소기 구매 가이드의 선택 기준으로 정말 좋은 제품인지 따져보고 실제 사용하면서 느낀 장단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로봇 청소기는 기본적으로 라이다 센서는 다 탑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어떤 센서가 추가로 조합되느냐에 따라 등급이 나뉘는데요. 로보킹 AI는 RGB 카메라와 3D 센서까지 추가되어 현재 판매되는 로봇 청소기 중 센서 조합이 매우 좋은 편에 속합니다. 집안 구조와 크기를 빠르게 측정하는 라이다 센서로 최적의 경로를 설정하고 중복과 누락 없이 집안 곳곳을 꼼꼼하게 청소하는 것은 물론이고 큰 가구나 벽뿐 아니라 인형 같은 작은 장애물을 회피하는 능력도 매우 좋은 편이었습니다. 작은 전선과 어댑터도 잘 인식하는 편이었는데 아주 얇은 화분 받침대 등은 조금 툭 건드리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다양한 장애물을 인식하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따라서 로봇 청소기 사용 시에는 바닥에 물건 등을 치우는 과정이 필요한데 미처 정리하지 못한 상황에서도 다양한 물건을 회피할 수 있기 때문에 바퀴에 엉키거나 밀어서 넘어뜨리지 않아 편리했습니다. 4개의 정밀 센서로 구성된 낭떠러지 센서가 높낮이가 다른 곳을 인식하는 민감도도 높은 편으로 현관이나 화장실 등에 떨어지지 않고 잘 작동하였습니다. 높이가 약 10.6cm로 조금 높은 편이긴 한데 11cm 이상의 가구나 침대 밑 등에도 잘 침투하여 구석구석 청소할 수 있었으며 문턱 통과 높이도 스펙상으로 2cm인데 1.5cm까지는 무리 없이 통과하며 2cm 문턱은 약간 버벅거리긴 하지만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다 보면 위치를 바꾸거나 지도가 지워져서 새로 매핑을 해야 하는 상황이 종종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퀵 매핑 기능이 없다면 청소를 하는 과정에서만 지도를 그릴 수 있어 지도를 세팅하는데 시간이 오래 소요되기도 합니다. 퀵 매핑 기능이 포함되어 지도만 빠르게 그린 뒤 맵을 저장하고 구역 설정을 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했습니다. 흡입, 물걸레 겸용 제품으로 스펙상 최대 진공도 10,000파스칼 모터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현재 판매되는 로봇 청소기 중 꽤 높은 편에 속합니다. 실제 테스트 시에도 과자 부스러기, 쌀, 가루 등의 대부분의 이물질을 아주 깨끗하게 흡입할 정도로 충분한 흡입력을 나타냈습니다.
흡입력 자체가 높음에도 본체 자체의 소음은 60에서 70dB 정도로 큰 편은 아니었습니다. 흡입력 외에도 청소 후에 브러쉬에 머리카락이 걸리는 것이 은근히 신경 쓰이는 부분인데 로보킹 AI는 엉킴 방지 브러쉬를 추가로 포함하고 있었는데요. 가운데에 홈이 파여져 있어 머리카락이 엉키지 않는 구조로 보였습니다. 실제로 많은 양의 머리카락을 청소해보았는데 머리카락이 완전히 엉키지 않는 것은 아니었지만 기본 브러쉬와 비교하면 엉킴이 덜했습니다. 카펫 감지 센서가 포함되어 있어 카펫을 감지하는 순간 물걸레를 9mm가량 들어올려주는 물걸레 자동 리프팅 기능이 있어 카펫 위에서는 흡입만 강력하게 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또한 LG 싱큐 앱에서 스마트 터보 기능을 설정할 경우 카펫 위로 진입 시 자동으로 흡입 세기를 한 단계 높여 더 강력하고 꼼꼼하게 청소해 주었습니다. 추가로 아예 카펫은 청소하지 않고 회피할 수 있는 옵션도 포함했습니다. 물걸레 성능도 두 개의 걸레가 각각 분당 약 180회 회전하는 방식으로 케첩, 잼, 와사비, 음료수, 커피 자국 등을 깔끔하게 닦아냈습니다. 오염이 심한 경우에는 청소 간격을 좁혀서 바닥과 닿는 빈도를 높여주는 것이 좋은데 네 가지 모드를 설정할 수 있어 상황에 맞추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요즘 플래그십 모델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 기능 중 하나인 모서리 청소 시 물걸레 확장 기능은 포함되지 않아 아쉽다고 느껴졌습니다. 물걸레 청소 후 더러워진 걸레를 빨아야 하는 것이 은근히 번거로운데 3리터의 물통에 깨끗한 물을 담아두기만 하면 청소 종료 후 충전과 동시에 걸레를 스스로 세척하는 것은 물론 열풍 건조까지 해줍니다. 온수 세척이 안 되는 것은 아쉽지만 물걸레 세척 과정에서 LG전자가 연구 개발하여 안정성 평가 3종을 통과한 전용 관리제가 자동 투입되기 때문에 오수 냄새가 확실히 덜했습니다. 실제로 청소 후 세척까지 마친 걸레를 보면 사용 전과 비슷한 수준으로 깨끗하게 빨아주었고 마른 걸레 상태로 건조까지 되어 매우 위생적이었습니다. 다만 물통에 물이 소진되거나 세척 후에 오수가 물통에 차면 물통을 채우고 비워줘야 하는데 자동 급배수 타입으로 설치하면 이마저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정수기 설치하듯이 싱크대 수도관에 물을 끌어오고 오수는 배수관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매우 편리한 기능인데 자동 급배수 타입 설치가 어려운 분들이라면 우선 freestanding을 구매하고 추후 가능한 환경이 되었을 때 자동 급배수 키트를 구매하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물걸레를 세척하는 판 부분이 오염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물걸레 판이 탈착도 가능하기 때문에 분리하여 깨끗하게 청소하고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5200mAh이며 스펙상의 최대 사용시간은 3시간입니다. 자동 충전, 재청소 기능도 포함하고 있어 배터리가 소진되면 충전기로 스스로 복귀하여 충전 후 잔여 공간을 청소하기 때문에 외출 시에 사용한다면 배터리 잔량과 무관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32평 아파트의 방 하나를 제외한 공간을 청소 시 약 35에서 40분 정도가 소요되었으며 배터리 잔량은 각 모드 기준 약 70% 정도였습니다. 구조가 복잡하거나 장애물이 많지 않은 환경이라면 40에서 50평대도 충분히 청소가 가능하다고 보여졌습니다. 청소 후 로봇 청소기 먼지통 내에 쌓인 이물질을 스테이션에 큰 먼지봉투로 옮겨주기 때문에 매우 편리했습니다. 먼지봉투의 용량은 2.5리터로 사용 환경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30평 아파트를 매일 청소한다고 해도 한두 달에 한 번 정도만 비워주면 되었습니다.
이전까지 로봇 청소기의 편의성은 부가기능이나 앱 사용성 등으로 판단을 했는데요. 로보킹 AI는 제품 구매 후 설치 과정, 사용법 안내, 사후 관리 측면에서 최고의 제품입니다. 실제로 로봇 청소기를 처음 사용하는 분들이라면 어디에 설치해야 하는지, 스마트폰 연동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지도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등 난관에 부딪히게 되는데요. LG 로보킹을 구매하면 LG의 전문 설치 기사가 집까지 방문하여 적절한 위치에 설치하고 앱 연동은 물론 초기 매핑 후 금지구역 설정까지 해주고 사용법까지 안내해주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실제로 설치 과정을 쭉 지켜보았는데 노써치 입장에서는 과도한 서비스였지만 로봇 청소기의 처음인 분들에게는 매우 편리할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전면솔 부착되는 두 군데만 있는데.
요즘 로봇 청소기에서는 앱의 안정성도 중요한 고려 요인인데요. LG 싱큐 앱을 사용하기 때문에 기존의 LG 가전제품을 연동하여 사용하고 있다면 앱을 추가 설치하지 않아도 다른 제품과 한 번에 사용할 수 있어 편리했고 앱의 안정성도 좋은 편이었습니다. 다만 사용 시마다 절전 모드를 해제해야 한다거나 지도를 최대 2개까지밖에 저장하지 못하는 점 등은 로봇 청소기 전용 앱과 비교하면 조금 아쉬웠습니다. LG 로보킹의 출시가는 프리스탠딩 199만원으로 로봇 청소기 중 가장 비싼 제품입니다. 요즘 LG에서 밀고 있는 구독 방식으로 구매 시에는 정기점검, 소모품 교체 등의 추가 서비스가 붙지만 3년 기준 월 75,900원으로 만만치 않은 금액입니다. 다만 현재는 온라인 최저가 기준 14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할 정도로 가격이 많이 내려왔으며 흡입력만 8,000파스칼로 살짝 줄어든 온라인에서만 구매 가능한 온라인 전용 모델도 출시되어 더 합리적인 가격대로 LG 로보킹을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편리한 AS와 설치 과정을 감안하면 충분히 지불할 수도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되기도 합니다. LG 로보킹 AI 올인원은 국내 최고의 가전 브랜드인 LG에서 출시한 첫 번째 올인원 모델입니다. 다만 하드웨어적인 스펙과 성능 자체가 최고 수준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현재 스펙도 매우 훌륭한 편이며 손 하나 대지 않고 청소부터 먼지 비움, 세척, 건조까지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충분히 좋은 제품입니다. 오히려 확실한 AS가 가능하기 때문에 고장 걱정이나 AS 스트레스 없이 마음 편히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이며 직접 설치할 필요도 없으며 앱 설치, 초기 매핑, 사용법 안내까지 LG의 전문기사가 친절하게 안내해주기 때문에 로봇 청소기를 처음 사용하는 분들에게는 너무 좋은 제품이기도 합니다. 특히 로봇 청소기가 너무 좋아서 부모님 댁에도 하나 놓아드리고 싶은데 부모님이 쓰시기에는 어려울까봐 망설였던 경우라면 LG 로보킹 AI 올인원을 강력 추천드립니다.